아따 어서오셔요. 저희 채널에 오셔서 너무 영광이에요. 아주 그냥 잘 오셨어요. 자고 좋아요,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.
저는 오늘 또 이렇게 오늘 여기 구미시 봉곡동에 보면요, 예, 여기 파워마트 사거리라고 그러죠? 예, 파워마트 사거리고요. 여기는 저는 또 오늘 또 구미 봉곡 정말 해수산 오늘 뭐 킹크랩 대게, 어, 킹크랩 대게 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 오늘 또 이렇게 킹크랩과 대게가 만나면 킹대게 <laughs> 그런 말이 있었나요? 아무튼 그래갖고 제가 오늘 와갖고 오늘 맛있는 킹크랩과 아니면 대게야 둘 중에 하나를 먹든가 아니면 두 개를 다 먹든가 하겠습니다. 오늘 맛있는 대게 먹으러 고고싱. 감사합니다. 자, 안에는 조심해 이렇게 돼 있고요. 아, 요새 코로나 때문에 요새 사람이 많이 없네요, 여러분. 코로나가 문제가 좀 많습니다, 요새. 근데 어디 갔지 우리 일행들? <laughs> 잠깐만, 어디 갔는지 아무도 안 보이네. 여러분, 일단 안에는 실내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거. 일단 제가 이제 대게 먹을 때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, 지금 이제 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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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보러 왔습니다. 게. 대게를 보러, 대게, 대게, 대게 먹고 싶던 대게. 자, 대게. 대게 어디 있어, 대게. 아, 요거, 요거, 요거. 대게. 야, 대게. 대게 먹고 싶어서 대게. 야, 킹크랩. 아, 게가 근데 일 킬로그램에 육만 오천 원인 거야? 한 마리 육만 오천 원인데 가게. 자, 이렇게 회를 직접 골라서요. 얘는 먹을 수 있습니다. 또. 자. 우와. 싱싱한 물고기들이 가득한 수족관. 야, 참숭어. 야, 숭어, 숭어. 숭어야, 안녕. 참숭어야. 오징어. 어, 만 이천 원. 예. 자, 오징어가 요새 금값이란 것 같은데, 또 오징어도, 어이구, 잘 헤엄치고 다니네, 이거. 멍게, 멍게. 아, 멍게 맛있죠, 멍게. 어, 개불. 이야. 이렇게. 자, 이것은 또, 좀 이따 리포트하겠습니다. 지금 일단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야, 요새 딸기철이죠? 딸기가 또 이제 상지 직송이라고요. 아이고, 딸기 세상에 참. 딸기도 맛있겠네요. 딸기. 맛있는 딸기. 여러분, 딸기 좋아하세요? 딸기, 딸기. 그리고 이렇게 가격은요, 이렇게 돼 있어요. 식기 메뉴, 식사 메뉴, 특별 계절 메뉴, 주류 메뉴, 싸게, 가 싸게, 예, 백세주, 뭐 소주, 맥주 있고요. 특별 계절 메뉴는 뭐 과메기 있고, 뭐 회덮밥은 우리가 식사 메뉴도 있고, 예, 여러분 이렇게 참고해 주세요. 뭐 소, 나이탕, 어, 안개 습기 났네. 안개가 습기가 이거 안개 습기 쳤습니다. 아니, 렌즈에 습기 쳤습니다. <laughs> 자, 아이탕, 이게 뭐죠? 곤이라 그래야 되나? 나 이거 렌즈 알았어? 네, 처음에. 꼬불꼬불해. 이리, 이리. 아, 이리 오너라. 먹고 놀자에 이리. 자, 고기, 아, 고기란다. 두부 들어있고요. 자, 요거.
어, 꼭 땡뿌라 같이 생긴 거. 요, 요, 동글동글한 거. 오, 요거, 요거, 요거. 꼭 좀 그렇게 생겼네요. <laughs> 뭐야. 자, 알탕, 알탕도 맛있겠죠? 자, 대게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아, 맛있는 대게. 와. 이 대게, 대게, 대게 먹고 싶었던 대게. 대게 먹고 싶었는데, 아, 대게 먹었네요. 이제 이렇게 했고, 자, 살을 발라내겠습니다. 여러분, 발라서, 음. 아유, 올라온다. 아, 이거 카메라가 뭐가 적어 죽겠는데, 아. 자, 대게를 싹 빼갖고, 어, 싹 빼갖고, 야, 속이 꽉 차갖고 진짜 끝내주네요. 아주. 자, 어우, 어이구, 어이구. 자, 보이세요? 뭐요? 대게. 와, 아주 맛있습니다, 대게. <laughs> 지금 맛도 안 봤네, 지금 맞다. 맛을 봐야 되는데, 지금 맛도 안 보고 지금, 지금 카메라 찍고 있는다고? 저 맛도 못 보고 있어요. 자, 여기 보세요. 와, 요새 대게철이거든요. 이 대게철에 굳이 뭐 영덕까지 갈 필요 없고 강원까지 갈 필요 없다. 요 가까운 데서, 가까운 데서 이렇게 맛있는 상직지송, 산지 직송으로 이제 대게를 먹을 수 있다는 점, 그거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. 자, 일단 대게. 자, 한번 여기도 한번 열어보게 돼요. 자, 요거를 뒷똥꾸멍이를 툭 딴 다음에 이렇게 확 열어주면 열, 확 하고 열릴 것 같은데. 자, 아, 아이고, 이거. 아, 뜨거라, 뜨거라. 아, 손이 너무 뜨겁습니다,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좀 열어주세요. 자, 이야, 이게, 이게, 알바. 야, 알이는 이게, 이게, 이게 맛있는 거, 이거, 이게. 어우, 뭐 끝내주죠? 와, 이거. 이야. 끝내줍니다, 진짜. 이야, 이렇게 맛있는 게, 대게, 대게. 되게 맛있는 대게. 여러분, 제가 이제 좀 먹어보려고 하겠어요. 아, 손으로 먹으면 안 되는데, 요새 바이러스가 뭐신게 때문에, 코로나. 아, 아이고. 어우, 개개, 개개, 대게, 맛있는 대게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이제 저는 마치갑니다. 야, 여기다, 여기다 대게 볶음밥도 있죠. 이제 대게 딱 이렇게 해갖고, 야, 어우, 손이 엄청 지금 살이 제철에서 살이 엄청 꽉 차있어 지금 게철이라서. 자, 대게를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나중에는 이제 다 장비를 세팅해갖고요. 여러분한테 사, 찾아가겠습니다. 여러분, 이것처럼 오창석이었습니다. 짧은 방송 유튜버 오창석, 크리에이터 오창석, 예, 먹방의 오창석, 예, 가팅다 오창석, 감사합니다. <laughs> 끝. 와, 이보세요. 또 내가 또 아홉 개라. 이야, 살 꽉 차있고 이거. 이야, 이거 대게철 맞네요, 대게철. 야, 되게 맛있는 대게, 대게철. 귀엽고, 자, 하나하나 탁 뜯어갖고. 와, 끝내주네요, 끝내줘.
자, 대게 이거 속살이, 자, 속살 보이죠? 속살. 이야, 안에 속살 끝내줍니다. 아주. 대게. 끝내주는 대게. 맛있는 대게. 자, 옆에 있는 분들이요, 나하고 식당 못 오겠대요. 쪽팔려. <laughs> 하도 얘기하면서 먹으니까, 아, 이거 먹지도 않고 지금 뭐하고 있나, 지금 방송 찍고 있다, 왜 이러면서, 왜 이러냐면서 지금 죄송합니다. 여기서도 제가 여러분들 옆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것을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맛있는 생생정보통신 오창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대게 대게, 어이구 대게.